비슷한 점도 있고 사상이 완전히 다른. 아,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새해 첫째 날에 만나는 인물이 이영상 씨인데 괜찮은 사람 만나고 있는 건지 좋은 기, 좋은 기운 받고 담소를 나누는 건지 좋게 생각했죠. 그래도 음, 차가 여기 부연 쪽인데, 야, 여기 이런데 변기 카페? 와, 변기 카페, 대형 카페가 있다는 게 몰랐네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변기 카페, 굉장히 핫한 카페 가는 중. 가면 가신말이라고. 이 어머, 여기 있구나.
근데 여길 몰랐다고?
어, 몰랐어. 정말.
너가 이게 세상을 살 때 너무 좁아.
야, 언제 생겼대 근데?
시, 마음을.
아, 좀 그런 말을 하지 말어.
어?
이런데 유튜브에 올리는데 상대방이 좀 듣기 좋은 말은 좀 하고 그래야지.
어? 어.
그래. 뭐 좁다는 등 몬다는 등.
아니, 좀 돌아다니고 좀 해. 맨날 짠돌이처럼 구두쇠처럼 그러지 말고.
아, 이- 여기 저기 바로 부인 바로 옆에 있네.
음.
여기구나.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열렸나? 여기 이 정도면 크지?
이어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어.
큰데 어, 되게 특이하네. 진짜 특이한데
어. 여기 사람들 많이 오는 것 같은데?
언제 생긴 거지 근데? 야, 이런데. 와, 근데 공장을 저기 인테리어에서 한 건가?
응.
그런 거 같은데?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공장을 인테리어에서 그런 거 같아. 아닌가? 이, 이건 아니, 이거라는 거네, 이거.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어, 진짜 특이하다.
많지?
목적지는 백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gasps> 이거 다 카페 온 사람 차들이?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어.
와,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저기요. 옛날 회사했던 자리를 인테리어 한 거 같아. 카페로 만든 거 같아. 맞아, 맞아. 오, 진짜 차도 많이 왔네.
오늘 나의 픽 어땠어? 픽.
아, 들어가 봐야지 알죠, 아직은.
어.
근데 딱 봐도 그러네. 회사 부지요, 회사 부지. 공장, 공장 부지를. 진짜 엄청 특이하네. 담배 피는 거는 하지 마요.